너희들 영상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는 거 알지? 그럼 난 이만. 잠깐만! 근데 누르라니까 왜 안 누르는 거야? 너네 진짜 뭔 해?
햄찌, 너 오늘 당장 강아지 안 가져다 주면 너 오늘 집도 들어오지 마! 알겠어?
아, 엄마 제발. 아, 강아지 우리가 키우면 안 돼? 아, 너무 귀엽단 말이야.
너 키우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뭘 또 키우자는 거야?
아, 엄마 제발. 강아지 키우면 나 공부도 진짜 진짜 열심히 할게. 내가 다 키울게, 강아지.
그래, 키우자.
진짜?
대신 강아지 키울 거면 강아지는 두고 너가 나가. 알겠다?
엄마! 엄마! 아, 진짜 어떡하지? 아, 이제 학교도 가야 되는데. 아, 안 되겠다. 학교로 데리고 가야겠어. <clears throat> 어, 어, 햄찌야, 안녕. 어, 어, 애영아, 안녕. 어, 근데 햄찌야, 너. 어? 왜? 뭐, 뭐가? 오늘따라 기분이 좋아 보여, 혜영. 뭐? 기분이 좋아 보인다고? 좋아 보이긴 뭐가 좋아 보여? 지금 강아지 때문에 심란해 죽겠는데! 어? 가, 강아지? 아, 진짜. 아, 아, 그게 사실은... 아... 우와, 햄찌야, 뭐야, 너무 귀엽다. 아니, 호우가 강아지를 나한테 맡기고 미국으로 가버려서 내가 어쩔 수 없이 지금 데리고 왔어. 우와, 햄찌야, 너무 귀여워. 나 한 번만 만져봐도 될까? 애영. 아, 그, 애영아, 진짜 미안한데 선생님한테는 진짜 비밀로 해주면 안 될까? 어, 어, 그럼 내가 햄찌 너 도와줄게, 혜영. 예, 햄찌, 네가 웬일로 학교를 일찍 왔니? 어머, 어머, 뭐야? 너무 귀엽잖아. 뭐 이런 천사가 다 있어? 뭐야? 야, 뭐니? 너 강아지 좋아해? 뭐? 아니, 나 강아지 알레르기 있거든? 뭐래? 방금까지 좋다고 소리 지를 땐 언제고. 아, 뭐 아무튼 오늘 선생님한테 들키면 안 되니까 비밀로 좀 해줘. 생각 좀 해볼게. 그러던지 말던지! 아무튼 선생님한테 걸리면 넌 내 손에 죽는다, 알겠어? 어머, 뭐야? 너무 귀엽잖아. 아. 자, 그래서 다음 페이지로 넘기면, 잠깐, 이게 무슨 소리니?
그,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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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선생님, 요즘 기분이 안 좋아 보이셔서 제가 개인기를 준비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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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와, 햄찌 되게 잘한다. 에휴. 야, 햄찌! 너 거짓말하지 마! 네가 낸 소리 아니잖아! 선생님, 햄찌 지금 거짓말하고 있는 거예요. 야, 보니 너 왜 그래? 햄찌, 너 거짓말했니? 그럼 누가 낸 거야, 수업 시간에? 제가 낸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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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 맞아요, 선생님. 머니가 낸 소리예요. 우와, 머니 되게 잘한다. <laughs> 아, 하마터면 들킬 뻔했네. <clears throat> 야, 머니, 아까는 고맙다. 야, 너 좋으라고 한 거 아니거든? 강아지가 예뻐서 그런 거니까 착각하지 마. 참. 근데 너 진짜 고마운 거 맞니? 아, 그래. 고맙다니까. 예! 고마우면 나한테 뭐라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넌 권선징악도 몰라? 뭐? 그 말이 여기서 왜 나와? 너 권선징악 뜻은 뭔지 아냐? 그게 뭔데? 맘튼 고마우면 뭐, 뭐라고? 고마우면 아, 뭐라는 거야? 좀 크게 말해. 고마우면 강아지 한 번만 만지게 해달라고! 내가 꼭 이렇게까지 해야겠어? 아니, 그냥 만져보겠다고 하면 되지. 자, 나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올게. 뭐야, 너무 귀엽잖아. 어? 종 쳤네. <clears throat> 야, 뭐냐? 강아지 줘. 내가 데리고 있을게. <clears throat> 아니야. 너 힘들 것 같은데 내가 강아지 좀 더 돌봐줄게. 특별히. 그래? 어, 그래라 그럼. 대신에 진짜 들키면 안 된다. 자, 모두 잘 쉬었나요? 그럼 다시 수업을 시작해보도록 하죠. 햄찌야, 강아지는 어디 있어? 아, 머니가 데리고 있어. 아이고 예뻐. 우구구구. 어이구 예뻐. 어이구 예뻐요. 어이구 예뻐요. 아이고 예뻐. 누가 자꾸 수업 시간에 떠드는 거야?
아, 아 예쁘다. 아 예쁘다. 아, 햄찌가 참 예쁘죠? <laughs> 뭐야, 쟤네는 눈만 마주치며 싸우더니 언제부터 저렇게 사이가 좋아진 거야? 머니! 어, 왜요? 조용히 하고 수업 똑바로 들어! 우와, 방금은 진짜로 걸릴 뻔했어. 혜영, 햄찌야, 뭐냐? 화이팅! 야, 뭐냐? 얘 되게 똑똑하다? 말도 엄청 잘 들어. 한번 볼래? 자, 진웅이 소세지 손! 손! 어우, 어제까지 분명히 잘했는데. 진웅이 손! 야! 그런 싸구려 놔주니까 말을 안 듣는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자, 손, 손, 손. 뭐야? 이걸론 부족한 거야? 야! 강아지가 돈을 좋아하겠냐? 뭐야? 강아지도 사람처럼 돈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 아우, 진짜 나와봐! <clears throat> 진웅아, 자, 손, 손, 자, 손. 아, 맞다! 애영아, 아까 너네 뭐 하는 거야? <clears throat> 아, 뭐, 머니, 머니, 머니 손! 머니 손! 기다려. 뭐, 뭐, 머니 기, 기다려. 손! 아이고, 그렇지. 하하, 선생님, 머니가 참 말을 잘 듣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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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니 착하다. 뭐야? 쟤네 오늘따라 왜 저래? 음, 햄찌랑 머니 오늘따라 너무 이상한데. 쟤네 분명히 무슨 꿍꿍이가 있을 거야. 몰래 봐야겠다. 와, 하마터면 선생님한테 진짜로 걸릴 뻔했잖아. 휴. 야! 너네 뭐 하는 거야? 그 강아지는 도대체 뭐야? 됐고! 모두 다 부모님 모셔와! 여러분, 안녕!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영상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많이 남겨주세요. 뭔 느낌인지 알지?